2020년 건강검진 수검자 1,317만 명 가운데 514만 명에 달하는 39% 정도가 비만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계속되는 코로나19 여파로 외출은 줄고 집콕족은 늘면서 확진자 그리고 코로나 비만 환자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자, 문제는요. 이 비만이 면역력을 떨어뜨려 온갖 염증을 만들어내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수많은 질환들의 원인이 된다는 점입니다. 자, 하여 현대인의 만성 질환인 비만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비만은 체내에 필요한 에너지보다 과다 섭취하거나 흡수된 에너지보다 적게 소비함에 따라 발생하는 인체의 불균형한 상태를 지칭합니다. 한마디로 체내의 지방 조직이 과다한 상태를 말하는 거죠. 서구화된 식습관에 운동 부족 등 많이 먹고 덜 움직이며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현대인들은 전형적인 생활습관병, 비만의 위험에 노출돼 있는데요. 세계보건기구는 1996년 비만을 21세기 신종 감염병으로 규정했고 고혈압, 당뇨병, 관절염, 암 등 다른 질환을 부르는 무서운 질병으로 비만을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현대인의 건강한 삶을 위협하는 만성 질환, 비만을 어떻게 치료하고 관리해야 하는지 온에어 닥터스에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서 야외 활동이 많이 줄었죠. 그러면서 전 세계적으로 비만 인구가 많이 늘었습니다. 갑자기 찐 살 때문에 고민인 분들 참 많을 텐데요. 이게 체형의 문제를 떠나서 비만이 이제는 질병으로 보는 그런 시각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첫 질문으로 좀 드리고 싶은 것이 비만이 질병이 맞습니까?
네, 이제 비만은 미용적인 측면이 아니라 질병으로 보고 있는 측면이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비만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대사증후군, 즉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 지방간 이런 대사증후군이 많이 생길 뿐더러 뇌혈관 질환이나 심혈관 질환 이러한 것들의 합병증이 생기기 때문에 비만을 이제 질병으로 분류하고 있기도 하고, 실제로 WHO 세계보건기구에서는 비만을 인류의
Each year from eating industrially produced trans fat.
It's time for the world's leaders to protect their people from industrial.
건강을 위협하는 질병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WHO도 비만을 질병으로 보고 있다. 그러니까 그만큼 심각하게 보고 있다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비만은 이게 대표적인 원인은 어떤 걸 좀 꼽을 수가 있을까요?
비만의 원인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유전적인 원인, 환경적인 원인, 그다음에 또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의 원인이 있을 수 있지만 비만의 원인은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이 먹고 적게 움직이고, 즉 칼로리의 과다 섭취와 소모를 적게 하는 것에 가장 큰 원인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섭취한 칼로리만큼 다 소모해야 비만되지 않는다는 건데 그러기가 이론상으로 쉽지가 않고 그래서 요즘 현대인들은 정말 다양한 또 비만을 겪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비만이 이게 종류나 유형이 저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어떤 것들이 좀 있습니까?
크게 이제 비만을 몇 가지로 분류하기는 하는데요. 이제 체형과 이 외형에 따라서 피하지방형과 내장지방형으로 나누기도 하고, 또 어릴 때부터의 비만과 성인형의 또 비만에 따라서 세포 증식형이나 세포 비대형으로 나누기도 합니다. 피하지방형은 그야말로 내장지방은 적은데 피하, 바깥에서 잡히는 지방의 층이 두껍기 때문에 피하지방형 비만이라고 하고, 내장지방형은 특히나 이제 복부지방형에서 이런 내장지방형이 많은데요.
네.
내장지방형은 이 배 안쪽에서의 지방층이 너무 두꺼워서 이 비만이 되는 이 내장지방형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둘 중에 어느 것이 안 좋으냐 하면 피하지방형보다 실제 몸속의 안쪽에 비만의 지방세포들이 더 많은 내장지방형이 훨씬 더 안 좋게 분류를 하는데요. 이는 이제 내장지방형이 여러 가지 대사증후군과 더 관련성이 높다는 것이죠. 또 세포 증식형과 세포 비대형으로 나누기도 하는데, 세포 증식형은 소아비만, 청소년 비만이 이 세포 증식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태어나자마자 비만 세포가 유아기 때까지만 증식을 하고 그 세포 수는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 어릴 때의 소아비만인 친구들은 이 세포가 개수, 비만 세포의 개수가 상당히 많이 증식된 상태에서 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소아비만과 청소년 비만은 세포 증식형이 많고, 세포 비대형은 비만 세포의 개수는 일정한데 비만 세포의 크기가 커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인이 돼서 많이 먹고 적게 움직이다 보면은 이 정해져 있는 비만 세포의 수는 정해져 있는데 이 비만 세포가 크기가 커지면서 비만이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세포 비대형인 것이죠.
요즘에 그 비만으로 그 병원을 찾는 환자분들은 추세가 어떤지도 좀 여쭤볼까요?
비만이 예전에는 이제 미용적인 측면으로만 보다가 지금은 이제 건강적인 측면으로 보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졌고, 따라서 병원을 찾는 연령대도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예전에 뭐 20, 30대 많아졌다고 하면 지금은 장년층까지 50, 60대까지도 그 치료를 하기 위해서 병원을 찾고 있습니다.
세계 비만 인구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고 우리나라 비만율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19세 이상 성인 3명 중 1명은 비만 상태라고 하는데요. 특히 건강에 위협이 되는 고도 비만 환자가 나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만성 질환인 비만은 다양한 질병으로 우리 건강을 해치는 주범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비만 환자가 늘고 있는 가운데 비만에 대한 현대인들의 관심이 굉장히 높은데요. 때문에 준비했습니다. 팩트체크 오해와 진실입니다. 첫 번째 항목 보겠습니다. 자, 수면 부족이 비만을 부른다. 수면과 비만이 연관성이 있습니까? 이거 확인 한번 해주시죠.
네, 진실입니다.
진실이군요.
네. 수면 부족을 하면 우리 몸에서 스트레스 지수가 올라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기 때문에 비만이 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비만 치료할 때는 충분히 8시간 이상을 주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번째 항목입니다. 비만 수술은 미용 수술이다. 이게 지금 비만 수술하니까 지방 흡입술이 좀 대표적으로 생각이 나는데 이제 그래서 미용 수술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건 어떻습니까?
오해입니다.
아, 미용 수술이 아닙니까?
네네. 비만 수술에는 지방 흡입 수술도 있지만 비만 수술, 즉 이제 고도 비만 이상에서의 수술 중에는 위풍선 시술이라는 것이 있고 또 위밴드, 위절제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것들은 이제 질병을 위해서 시술을 하고 수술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비만 수술은 미용 수술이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확인 갑니다. 장내 세균이 비만을 일으킨다. 사실 기사에서 비만 세균이 따로 있다라는 그 내용을 좀 본 것 같거든요.
네.
요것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진실입니다. 장내 세균 중에서 비만 세균이라고 우리가 알려져 있는 세균이 있습니다.
네.
뚱보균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퍼미큐티스 균이라는 균이 있는데 이 균은 몸속에 들어온 음식을 지방으로 흡수를 해서 지방으로 축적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균들이 많은 분들이 비만이 이행이 굉장히 많이 돼 있고 비만 환자분들의 장내 세균을 조사해 봤더니 비만 세균이 상당히 높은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자세한 치료법은 차후에 잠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비만 환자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모르는 사이 바뀌어버린 몸무게 앞자리 숫자. 식단 조절에 운동, 좋다는 다이어트도 해봤지만 계속되는 실패에 병원을 찾았습니다. 먼저 비만의 이유를 찾기 위해 평소 생활 습관에 대한 자세한 설문 후 정확한 비만도 측정을 위한 체성분 검사를 실시했는데요.
체성분 검사는 체내 수분량을 측정해 체지방량, 골격 근량 등을 평가하는 검사로 비만 진단과 체중 관리에 활용됩니다.
비만의 진단 기준은 체질량 지수로 가장 이제 진단을 하기는 하는데, 이 체질량 지수가 25 이상인 것을 비만이라고 분류를 하고 있고, 30 이상을 2단계 비만, 35 이상을 3단계 비만이라고 해서 이 단계마다 유병률, 비만에 의한 고지혈증, 당뇨, 고혈압의 합병증의 유병률이 달라지기 때문에 단계를 나눠서 비만의 위험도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 남성인 경우에 복부 비만을 90 이상, 여성인 경우에는 85cm 이상을 여성 복부 비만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다이어트 쪽으로 살을 빼고 싶어가지고,
평상시에 좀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 체중이 잘 안 빠지세요?
뭐 식이도 해보고 운동도 했는데, 이게 조금 빠지고서는 다시 돌아오고, 잘 안 빠지고 해가지고.
체지방량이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거든요.
비만 검사 후에는 전문의 상담을 통해 비만의 원인과 해결책을 찾기 위해 환자의 상태를 분석하고 진단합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근골격이 올리다 보면 100% 태워지지 않는다는 얘기랑 같고, 이제 체질량 지수. 비만 치료는 비만의 이제 환자분마다 비만의 정도와 비만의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이 원인과 정도에 따라서 비만 치료법이 다양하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일단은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게끔, 칼로리를 많이 쓰게끔 도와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치료가 될 수가 있겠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가 환자분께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을 해서 치료를 같이 병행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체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돼 건강과 질병의 위험도가 증가된 상태인 비만. 비수술적 지방분해 시술에는 지방분해 레이저, 초음파, 고주파 등 방법이 다양한데요.
애들이 이제
축적돼 있는 셀룰라이트 지방을 얼려서 영구적으로 지방세포를 파괴해 배출시켜주는 냉동지방 분해 시술.
마트 갔다 얼음 사탕에서 먹고 있는 애들이 볼살이 없어졌거든요. 그때
국소적으로 잘 안 빠지는 팔, 허벅지, 복부, 옆구리 지방을 빼는 데 효과적입니다.
병원을 찾는 분들 중에서 운동과 본인의 노력에 식이조절로만 비만을 탈출할 수 있었다면 병원을 찾는 분들이 없었을 것입니다. 초고도 비만 이상에서는 어떤 시술이 필요할 수가 있고, 고도 비만 중에서 본인의 의지와 노력을 할 수 없는 경우에, 힘든 경우에는 여러 가지 약물 치료를 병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약물 치료에는 식욕 억제제, 또 칼로리를 제거하는 것, 칼로리 차단시키는 것, 칼로리를 배출시키는 것, 대사를 올리는 것, 이러한 다양한 약들이 있고, 또 비만에 도움이 되는 유산균을 더해줘서 장내 컨디션을 바꿔주는 이러한 치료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도 비만에서는 절대로 약물 치료만 해서는 효과가 아주 단기간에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시술들을 병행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위풍선 다이어트 시술, 또 위밴드, 위절제 이런 시술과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만 인구가 꾸준히 꾸준히 늘고 있기는 한데 아직까지도 이 비만이라는 질환을 개인의 어떤 의지라든지 노력의 부족으로 좀 인식하시는 분들도 좀 아직도 계십니다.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병원의 도움 없이 혼자서 해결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좀 상당히 사실은 좀 계시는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이게 만약에 그런 식으로 혼자 해결을 하려고 하다가 치료가 되지 않고 그렇게 방치를 하는 꼴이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비만의 단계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혼자서 할 수 있는 비만 치료가 있고, 즉 다이어트나 이제 운동, 식이 조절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단계가 있고, 그 단계를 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병원을 찾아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치료를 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비만을 방치하다 보면 이것이 이제 증상이 어떻게 당장에 나타나는 증상들이 없기 때문에 모르는 사이에 점점 점점 본인의 혈관과 뇌혈관, 심혈관 이런 것들이 망가지고 몸이 망가지는 것이거든요. 그 중에 가장 안 좋은 것은 암과 같은 대장암이나 유방암 이런 것도 비만에 의해서 유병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비만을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선생님, 끝으로 이 비만 환자분들 혹은 비만을 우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당부 한 말씀 남겨주시죠.
네, 비만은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또 본인의 삶의 질을 위해서 반드시 치료해야 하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내가 비만의 치료를 결심했다, 다이어트 치료를 결심했다 그러면 오늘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마음 먹은 그 순간 바로 행동하라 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자, 오늘 비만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지금까지 내과 전문의 이광균 원장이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과거에 비해서 활동량은 많이 줄어든 반면에 식단은 훨씬 풍성해졌고 수면 부족, 운동 부족, 과도한 스트레스 등으로 비만 환자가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한번 늘어난 몸무게는 쉽사리 줄이기가 어렵고 또 비만은 수많은 질환의 원인이 되는 만큼 적극적인 치료와 대처로 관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